제가 일요일에 병원에 입원을 하고서 월요일에 수술을 받게 됐습니다. 근데 이번 수술이 큰 수술이어서 그래서 이게 그 성공 여부에 따라서 제 목숨이 달린 그런 큰 수술은 아니고 그냥 다리 수술하는 건데, 그래도 이게 큰 수술인 건 어쨌든 맞아가지고 얼마나 입원을 하게 될지 모릅니다. 음, 그래서 이렇게 공지를 하게 됐고요. 사실 전에도 나 얼마 전에도 입원했었어. 근데 여러분 모르죠? 제가 공지를 안 했으니까. 왜냐면 그때는 삼 일 동안만 입원을 했었거든. 되게 짧게 입원을 했었는데 가벼운 수술이라. 근데 이번에는 큰 수술이어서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몰라. 내가 전에 예전에 수술했을 때는 삼 개월이나 입원을 한 적이 있었어. 이게 계속 문제가 생기고 또 생기고 그래가지고, 그래서 미리 이렇게 공지를 하고 또 변경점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자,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일단 첫 번째는 업로드가 일 일 일 영상이잖아요. 근데 월요일, 수요일, 금요일, 일요일 이렇게 일주일에 네 개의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고, 또 스트리밍도 퇴원할 때까진 당연히 못하겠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팬카페 이 피드백 게시판, 피드백 게시판도 아예 제가 막아둘 것 같아요. 올리지 못하게. 음. 뭐 이 정도? 어, 그렇게 크게 바뀌는 것 같지 않으면서도 뭔가 바뀌는 것 같은, 아무튼 그런 겁니다. 공지 끝. 오케이.